네, 안녕하세요. 주식을 좋아하는 승우입니다. 자, 팔월 첫째 주 시장도 마무리가 되면서 팔월 팔일장도 좀 마무리가 됐는데, 자, 그렇다면 다음 주 팔월 십일일 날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무조건 하셔라 라는 건 아니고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을 가장 먼저 올려드리는 채널은 주사모 채널입니다. 제가 좀 일이 있거나 좀 바쁘면 영상을 못 올려드리는데 가장 먼저 올려드리는 이 주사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게 있죠. 뭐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 코멘트도 드리고 있고 시황 공유도 드리고 있는데, 뭐 테마 분석기 봇이나 뉴스 검색 봇, 특징주 뉴스 봇, 가격 포착 봇까지. 뭐 가격 포착 봇은 예를 들어 내가 뭐 삼성전자 칠만 삼천 원 돌파하면 알려줘, 이런 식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알람을 주고 있으니까 뭐 사용하실 분들은 영상 마지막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 뭐 이거 자동화했으면 좋겠다, 이거 한번 개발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요즘에 제가 바빠가지고 개발 업무를 잘 못하고 있는데 일단 뭐 추가적으로 개발하는 게 있으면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뭐 개발할 수 있는 선에선 개발 한번 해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종목들은 제가 나중에 복귀 한번 말씀드리겠고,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 지에프씨 생명과학입니다. 자, 지에프씨 생명과학은 상장하고 나서 엄청 빠졌거든요. 벌써 고점 대비해서 이 반토막 이상 하락했어요. 육십사 퍼센트면은 엄청 빠진 거거든요. 이거 빠진 것도 뭐 거의 한 두 달도 안 걸렸다 보니까 이런 고점에 물리셨거나 아니면 중간중간에 낙폭일 때 아, 저점을 잡겠지 하다가 물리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좀 마음은 아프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세가 제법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대부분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은 이 이십일선이 형성되고 나서 저항을 맞으면서 조정을 줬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힘이 좋다 보니까 같이 오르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뭐 코로나 이슈도 있고 하다 보니 말이죠. 자, 그래서 분봉 상황으로 봤을 때 이때부터 추세가 시작됐고 다시 한번 좀 눌렸다가 올라갔으니까, 자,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던 해당 구간 있잖아요. 이 구간, 이 구간인데 여기서 밀린다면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최대 여기까지 좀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음봉 상황에서는. 자, 그래서 해당 구간부터 한 육 퍼센트 정도의 분할 매수를 열어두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삼 분할 매수면 딱 충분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의 저점을 이탈한다면 손절을 각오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런데 일봉 상황에서 이전에 이 지지 구간 있잖아요. 지지 구간. 이거를 돌파한다면 이전에 윗꼬리 구간까지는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최소 이만 오천 원까지는 바라보셔도 좋지 않을까 좀 보고 있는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매물이 나온다면 잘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이닉스입니다. 자, 관세 이슈도 마무리가 되면서 대부분 자동차 관련주들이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닉스는 제가 좋아하는 딱 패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 나오고 조정, 그리고 거래량 또 나오고 조정 나왔을 때 거래량 없이, 그리고 다시 한번 파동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거의 안 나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십일선을 이탈했다가 회복해주면서 거래량도 제법 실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만약에 내가 돌파 매매를 좋아한다 이러면 이전에 윗꼬리가 계속 달렸던 구간, 다시 한번 오늘도 윗꼬리가 달렸다 보니까 이 만 삼천백오십 원 이걸 넘으면 그때 한번 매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음봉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지지받는지 보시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 자, 분봉을 보시면 만 삼천백오십 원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저항, 저항 나오다가 여기서 명확한 저항은 안 나왔지만 다시 한번 돌파해 주니까 급등 이후에 지지를 보여주려다가 결국 이탈됐어요. 그래서 차라리 다음 주 월요일 시장에서 이 저항 구간 돌파하고 안착하면 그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갭이 너무 발생하면 이 지지선도 무의미해지다 보니까 차라리 갭이 너무 많이 뜨면 그냥 보내주고, 갭이 덜 뜨면 해당 구간의 돌파를 보고 지지하는 걸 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으로 YG PLUS거든요. 뭐 이슈가 상당히 많은 종목이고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단 기준봉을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캔들, 딱 이 캔들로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대체거래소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선 밑으로 내려오는 상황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해당 구간에서 오천만 주가 나왔는데 이천백만 주가 나오면서 이전에 윗꼬리 구간을 좀 체크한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전에 윗꼬리 구간을 만회하기 위한 거래량 한번 실리면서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런데 일봉 상황에서 신고가를 가기 위한 전조 작업이 시작됐기 때문에 한번 크게 밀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에 바로 못 올라간다면 일단 나중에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이유가 아까 뭐 신고가 그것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의 물량을 소화하려면 잠시 쉬었다 갈 수도 있다 보니까 뭐 수급을 많이 받는다면 단타 매매가 좋긴 하겠지만 음봉이 나온다면 이 이십일선까지 아니면 십일선이 올라오면서 이 십일선까지 천천히 열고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테마 분석기 뭐 여기다가 뭐 이슈 있는 뭐 원전 치면은 안 나오네요. 원자력이라고 치면 나올 것 같은데, 자, 원자력 발전, 원자력 해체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나오죠. 원전 관련해서 뭐 성광벤드 이렇게 치면은 관련 기사를 찾는데 뭐 제가 만든 봇들이 좀 많습니다. 자, 여기다가 뉴스 검색을 또 할 수 있어요. 원전이라고 검색하면은 원전 관련 기사가 이렇게 바로 나오게 되죠.
뭐 네이버나 구글이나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 뭐 제 방 들어오셔가지고 내용도 보시면서 뭐 뉴스 검색 이 봇을 활용해서 하셔도 좋고요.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넣어놨으니까 뭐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돈 받을 생각 전혀 없습니다. 뭐 저한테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봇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말씀드리면서 테마 분석기에 이렇게 나왔네요. 관련 기사 이렇게 나와 있고 관련 테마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원전이라고 검색했는데 피팅이라고 나와서 이거 계속 좀 오류 좀 잡고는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특징주 뉴스라고 해서 하루마다 특징주가 상당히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데 뭐 기사를 일일이 찾는 건 솔직히 좀 어렵고 어떤 이슈로 오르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특징주 관련 기사가 나오면 바로 봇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징주 내가 직접 찾기도 귀찮고 어떤 게 오르고 있는지 알람만 보셔도 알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오늘 개발한 이 가격 포착 봇, 자, 여기다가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봇이 설명을 해주거든요. 자, 보시면 뭐 어려우실 수도 있기는 한데, 자, 여기다가 추가, 그리고 뭐 삼성전자 뭐 내일 오를 것 같으니까 뭐 칠만 원 이러면 뭐 한화솔루션 제가 검색해 놨는데 한화솔루션은 뭐 제가 등록해 놨는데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돌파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삼성전자 뭐 육만 팔천 원 돌파 완료, 돌파 완료, 삼 회 이상 포착되어 관심 종목 자동 삭제. 뭐 이 정도 알람 받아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입하려고 했던 종목이 오르면 뭐 증권사별로도 있기는 한데 알람, 텔레그램 알람으로 이렇게 뭐 편하게 등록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뭐 삭제 같은 경우에도 또 편합니다. 뭐 여기다 삭제 누르시고 삼성전자 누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누르면 삭제되고 이렇게 한화솔루션 뭐 감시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리스트가 나오게 되고, 어, 목록 치면 이렇게 감시 중인 종목 나오고 뭐 초기화 누르면 다 삭제됩니다. 자, 그래서 뭐 내가 두산 에너빌리티 내일 볼 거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육만 구천백 원 쳐놓고 아, 돌파하면 매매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좋겠죠. 자, 그래서 제 방 들어오셔서 뭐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마-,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종목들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이 내용에 대해서도 링크를 좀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봇 클릭하셔서 뭐 필요하신 내용에 맞춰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